최근 한 달 반 사이에 오 킬로그램 정도 감량했는데요. 든든하게 먹어도 혈당 올리지 않고 살도 빠져서 좋았던 먹거리들이에요. 이거 두유액으로 만든 면인데요. 밀가루 섭취를 줄이고 싶을 때 진짜 유용해요. 콩으로 만든 대체면들 중에서 저는 이게 가장 괜찮더라고요. 소면과 냉면의 중간 정도 식감이라 면 요리하기 좋더라고요. 골뱅이 무침에 소면 대신 넣었는데 아주 맛있었어요. 이거 두유인데요. 국산콩에 첨가제 없이 아주 살짝 소금간만 돼 있는데요. 재료가 참 좋고 걸쭉해요. 오후에 한 잔 먹으면 속이 든든해져서 다른 간식 생각도 안 나고 저녁을 많이 안 먹게 돼서 참 좋아요. 저는 흑임자 콩물이 가장 고소하니 좋은데 남편은 서리태랑 기본 콩물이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. 두유면에 이 콩물을 부어주면 바로 콩국수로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. 이건 우무인데요. 국산 우무가사리 백 퍼센트예요. 우무를 한 팩 썬 다음 콩물을 같이 부어서 먹어도 맛있고 이렇게 우무냉국으로 만들어 먹어도 좋아요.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고 단백질과 채소를 잘 챙겨 먹으니까 크게 힘들지 않게 살이 잘 빠지더라고요.